안녕하세요, 승주아빠예요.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자석 기관차를 소개해 볼 거예요. 자, 카메라 확대해서, 자, 처음으로 제일 오른쪽부터 일 번은 토마스예요. 이 번은 에드워드고, 삼 번은 헨리, 사 번은 고든, 오 번은 제임스, 육 번은 퍼시, 칠 번은 토비, 팔 번은 덕, 구 번은 더글라스, 십 번은 도널, 에밀리, 스펜서, 솔티, 메비스, 몰리, 행크, 던컨, 디젤텐, 데니스, 헥터, 몬티, 엘리자베스, 버치, 잭.
근데 아빠 왜 앞으로 안 가?
음. 어디 앞으로?
앞으로 간다면서?
음, 카메라 확대해서 괜찮아, 앞으로 안 가도.
그래?
이렇게 해서 우리 집에 많은 기차들이 있었어요. 여기는 바로 내포드역이고요. 여기서 기차들이 잠을 자요. 그리고 이거는
아, 참 안 자. 그 차고지에서 잠을 자면 여기는 쉬는 곳이.
음. 아, 쉬는 곳이에요. 이거는 키가 작은 크랭키예요.
아이씨,
키 커질 수도 있어요. 승주 한번 가서 키 크게 해주세요. 와, 더 당겨봐. 위로. 그게 단가? 우와, 크랭키 키가 엄청 커졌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빙글빙글 도는, 어, 공사장이에요. 공사장.
곤자
그리고 이거는, 어, 또 다른 크랭키예요. 크랭키. 자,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?
짜배요 안 해요.
일 번은 토마스, 이 번은 에드워드, 삼 번은 헨리, 사 번은
앞으로 가요. 앞으로 가, 그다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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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서.
사 번은 사 번은 고든, 오 번은 제임스, 육 번은 퍼시, 칠 번은 토비, 팔 번은 덕, 구 번은 더글라스, 십 번은 도날, 에밀리, 스펜서, 솔티, 에, 이거 이름 뭐더라?
일어, 일어서서. 너는
메비스, 몰리, 행크, 던컨, 디젤텐, 데니스, 헥터, 몬티, 엘리자베스, 버치, 잭, 화물차, 화물차, 화물차예요.
화물차, 차, 화물차.
그러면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
영. 붕.